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어, 십이월의 둘째 주일입니다. 어, 지난주까지 갈라디아서 말씀을 어, 마치게 되었고요. 오늘부터는 어, 육 주간에 걸쳐서 에베소서 말씀으로 함께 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은 에베소서 첫 번째 시간인데요. 어, 예전에 이천십육 년도에도 어, 에베소서 말씀을 갖고 강의를 했지만 어, 또 다른 측면으로 말씀을 준비해서 함께 어, 말씀을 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은 일 장 일 절로 이십삼 절 본문 말씀을 통해서 신실하십니까? 신실하십니까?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신약성경 페이지 수로 삼백십 쪽이 되겠습니다. 음, 불과 뭐 이삼십 년, 뭐 십이 년 전만 해도요, 가족이, 가족 중에 외국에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전화로 연결하는 것이 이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국제전화 비용이 비싸기도 했고 또 시간이 잘 맞지 않아서 소통하는데 어려움이 많았죠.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소통도 하고 앱을 통해서 어, 통화도 할 수 있고, 그죠? 그래서 뭐 작은 일상생활들, 소소한 일상에 대해서도 나눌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이천 년 전에는 어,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오직 하나, 편지밖에 없었어요. 그 편지도 제때에 들어간다는 보장도 없었고요. 편지를 가지고 가는 사람이 어떤 상황을 만나거나 갑자기 뭐 아프게 되면 정상적으로 편지가 어, 제때에 전달되지 않았던 그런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를 이 자리에서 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죠. 자, 신약 성경이 전부 이십칠 권인데 그 중에 열세 권이 바울이 기록한 서신, 즉 바울 서신입니다. 그 가운데 에베소서는 바울이 개척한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예요. 바울이 교회를 세운 교회들을 보게 되면 참 무척 사랑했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에베소 교인도 바울이 무척 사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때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성령께서 바울의 발걸음을 막아 유럽으로 인도하셨고 바울은 삼 차 여행, 선교 여행을 에베소로 가게 되죠. 바울은 삼 차 선교 여행 기간 대부분을 에베소 지역에 머물면서 마음을 다해 교회를 섬겼습니다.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 삼 년 동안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며 성도들을 섬겼어요. 훗날 에베소 교회를 떠날 때 장로들의 손을 잡고 교회의 미래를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다음을 기약하며 에베소서를, 에베소를 떠났고 에베소서를 쓸 당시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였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에서도 그가 교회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또 교회 공동체 성도들은 그런 바울을 어떻게 섬겼고 교회를 어떻게 섬겨왔는지 아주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사랑하고 더 귀한 모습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귀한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에베소서를 이제 시작하면서 어, 일 장에 보면 이 편지를 받는, 바울이 쓴 이 편지를 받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바울이 특별한 단어를 사용해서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자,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먼저 봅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어떤 자들에게, 예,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했습니다. 자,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요, 신실한 자들 이렇게 불렀어요. 신실하다는 말, 중국어 성경에는 충신들이라고 해서 충심이 있는 사람을 어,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 원어상으로 이 신실하다라고 하는 말은요, 믿을 만하다, 믿음직해서 <clears throat> 이를 맡길 만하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말입니다. 바울이 성도들을 신실한 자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신실하게 본 것처럼 하나님은 또 우리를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을 보, 보면서 신실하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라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신실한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굉장히 기쁜 일이죠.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자로 인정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갖고 살아가야 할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요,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작은 일에 마음과 열정을 다하는 모습. 그러면 이런 모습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신실한 자로 인정해 주시고 큰 일을 맡겨주셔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큰 사명을 바로 맡겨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달란트 비유를 잘 알죠? 거기서 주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일을 맡기겠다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작은 일을 맡겨주시는데 그 일부터 최선을 다해서 신실한 자로 인정받아야만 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일하시는지 설명을 하고 있는데 먼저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어, 말씀을 전해주고 있어요. 자, 삼 절부터 오 절까지를 쭉 봅니다. 자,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하신 사역은요, 예정입니다. 그 예정 가운데 사랑받는 존재가 되도록 하기 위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이 예정 사역을 오해하면 안 돼요. 날 때부터 지옥 갈 사람이 있고 천국 갈 사람을 예정해 놓으셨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예정하셨습니다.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온 인류를 구원으로 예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에덴에 두셨을 때 그들을 에덴에서 쫓아내기로 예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인간 스스로 죄를 지어서 쫓겨난 것이죠. 인간을 에덴에서 쫓아내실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 비록 지금은 가, 짐승의 가죽을 통해서 수치를 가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아들의 피로 말미암아 너희의 부끄러움을, 너희의 죄악을 씻어주겠노라. 바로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었다라는 거예요. 또한 이것이 하나님의 예정이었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예정을 전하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 모든 백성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는데 우리는 그 구원을 위해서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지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바울이 일 차, 이 차, 또 삼 차에 걸친 선교여행을 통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한 것은 하나님이 모든 인류를 구원으로 예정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최선을 다해서 전도한 바울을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며 복음을 전해, 전해야 하는 그런 어, 귀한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 복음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 복음을 전해도 마음이 강팍해서 그것을 받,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포기하지 않고 열정적으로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위한 예정 사역을 하시고 그 예정을 몸소 이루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세요. 자, 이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또 말씀이 나오는데 칠 절 말씀 봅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버지께서 인류를 구원으로 예정하셨는데 아들이 순종하지 않으면 헛된 예정이 되고 맙니다. 그런데 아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예정을 이 땅에 오셔서 몸소 이루셨어요. 순종하셨어요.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의 순종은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서 온전히 내어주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허리에 창이 들어와서 몸에 피와 물을 다 쏟으시기까지 순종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신 모든 일은 순종, 이 한 가지 단어로 귀결돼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순종을 닮지 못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신 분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는 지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게 돼요. 교회 간에도 하나가 되지 못하고 교단 간에도 하나가 되지 못하고 심지어 지역 안에 있는 교회들 간에도 하나가 되지 못하고 더 나아가서 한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중에서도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말씀대로 순종하면 손해보는 것 같아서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이런 완악함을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의 그 순종을 온전히, 온전히 닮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성령님께서 하신 사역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고 정리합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님은 인치심과 약속의 보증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았으므로, 어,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사람인지 내가 구원받은 사람 맞나? 그렇게 불확실을 모습을 갖고 의심을 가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으로 친히 구원을 이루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구원받는 존재가 맞는지 의심합니다. 이런 의심은요, 바울 당시 교회들에도 있었어요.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갈라디아 교회, 고린도 교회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쳐들어와서 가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보았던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도 많이 들었던, 보았던 말씀들이잖아요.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가짜 복음들. 이 가짜를, 가짜 복음을 듣고 성도들이 심하게 흔들렸지 않습니까? 바울은 그들에게 다시 편지를 써서 성령님께서 너희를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친히 인치셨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구원을 흔들 사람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함을 받았다고 한다면 그 어떤 세력도 우리의 그 구원을 흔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통해서 세워져 갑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통해서 세워져 가고 연약한 인간 존재도 하나님의 예정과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성령의 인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참 놀라운 모습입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받은 존재인 만큼 이 사랑을 또한 실천하고 베풀고 살아나가는 그런 사명 또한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명을 붙들고 실천하며 살아나갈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동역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바라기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그 놀라운 구원 사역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며 이 악한 세상 가운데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 품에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되고 복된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정하시고 행하신 모든 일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면밀하게 살펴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또 하나님 마음의 기쁨이 되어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를 변화시켜 주셔서 진정 복음 가운데 하나님이 뜻하신 바 그 예정 가운데 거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확신을 갖게 하시고, 확신을 통하여서 또한 신실한 자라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에까지 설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더욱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성탄의 계절에 하나님 복음의 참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우리가 말씀 중심으로 거하고 말씀을 또한 실천하며 살아나가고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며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 품에 안겨드리기 위해 최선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런 삶을 통해 이 땅의 작은 한 구석에서라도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을 세워나가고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